게임 불참. 모든 사람들이 첫 단추를 잘 끼워야 한다고 말합니다. 하지만 첫 단추를 잘 끼운다고 하더라도 과정과 결과가 나쁘다면 첫 단추를 끼우, 잘 끼운 의미가 없으리라 생각합니다. 이에 정크랫은 첫 단추를 매우 잘 넣었지만 도중에 게임 불참으로 인해 말도 안 되는 역전을 당하게 만들었습니다. 사람이란 실수도 할 수 있고 응당 어, 잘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그럼에도 꿋꿋이 게임을 플레이하여 팀원들의 멘탈과 멘탈을 지켜야 하는 것이 바로 이 히, 히오스란 게임입니다. 정크랫은 히오스란 게임과 맞지 않는 사람입니다. 이에 게임 불, 불참으로 리폿을 올리니 제발 이러한 사람들로 인해 다른 사람들이 피해를 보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.